안녕하십니까. 정성산TV 특집 경축 음악 틀라우, 음악 틀라우 경축. 물개박수 치라우. 물개박수, 물개박수, 물개박수. 난리 난리 치라우. 다 보고 있겠소. 오늘도 정성산TV 북괴들 음악을 배경음악으로 써봤습니다. 오늘 경축 정성산TV 특집, 드디어 여러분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거저 이 정성산 이래 오늘 이런 날도 와, 찾아왔습니다. 오늘 그 아르바이트도 뜨고 먹고, 응? 아르바이트도 안 가고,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들께서 한 푼 한 푼 보내주신 그 후원금, 그 후원금 삼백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 거저 드디어 제가 요덕스토리 베타 원본 테이프를 찾아와서 메달에 박수! 물개 박수! 여러분들이 후원해주신 후원금을 가지고 그동안 요덕스토리 원본 좀 어, 어려워가지고 소리 돈을 좀 못 준 게 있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주신 후원금 오늘 제가 서울에 있는 회사에 가서 요덕스토리 원본 테이프를 완전히 찾아왔습니다. 끝! 끝! 흥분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모아주신 그 작은 후원금이 요덕스토리 베타 테이프 원본을 찾아올 수 있게 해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요덕스토리는 이천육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삼 년, 사 년까지 쭉 해왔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 녹화를 해둔 게 있었어요. 생-, 그 이제 고화질로 이제 녹화를 했었었는데, 그 녹화를 하면 그, 그 장비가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워낙 고가의 장비를 써서 이제 하다 보니까 에, 그 돈이 좀 밀렸었어요. 그래서 내가 요걸 찾아오려고 그 전부터 돈이 생기면 계속 보내주다가 이번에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이제 요덕스토리 베타 테이프 찾아왔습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모르겠지요. 정성산TV 중대 발표입니다. 요덕스토리, 응? 요덕스토리 티셔츠 딱 봤죠? 정성산티비에서는 뮤지컬 요덕스토리를 디지털로 변환하여 정성산티비에서 무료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박수! 다시 한번 여러분들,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빠른 시간에 뮤지컬 요덕스토리를 디지털 작업을 해서 저희 정성산티비에 올려드리고 방송을 하겠습니다. 실은 저도 이거를 계속 공연하면 수익이 생깁니다. 사실은 저도. 그러나 어, 더 이상 공연을 한다기보다는 영화 요덕스토리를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 베타, 베타 테이프를 잘해서 여러분들께 이 정성산티비에서 공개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저, 또 감사하게도 미제국주의 유튜브 회사 동무들이래 애드센스 광고 열어줘가지고 설레 오늘 열어보니까네 사백오십 달러가 들어왔어요. 광고료 사백오십 달러. 흥분됩니다래. 어, 미국 미제 동무들은 아주 멋있어. 사백오십 불이 딱 들어와 있더구만. 애드센스에게 영광 있어라. 유튜브 동무들에게 영광 있어라. 구글 동무들 만세. 다시 한번 광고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광고 좀 많이 봐주십시오. 정성산TV 광고 좀 이빠이 좀 봐주시고, 응? 힘을 좀 실어주면은 그냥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성산TV 특집 경축 이렇게 달고, 예, 한번 좀 팡파레를 울려보겠습니다. 울려보려고 여러분들에게 방송 시작했습니다. 자, 음악, 팡파레 음악 한번 틀어보라.
아니 이 양반아, 이것도 모르나 이 양반아 하니까 앞 사람이 딱 뭐 이 양반아 너 몇 살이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때부터 나가면은 두 사람이 뭐 때문에 싸운지 모르고 이 양반아 너 몇 살이야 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미치겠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녹화를 많이 했는데 이거 다시 할 수도 없고. 앞에 그 노무현 대통령 목소리는 아까 그 정론을 <laughs> 하려고, 정론 때 녹화하려고 한번 참고했던 건데 잘못 눌렀어, 매달에. 그저 이 혼자서 자책하겠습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그거 잘못 눌러가지고. 요덕스토리 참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해서 어, 뭐 공연만 한 삼천 회 이상 했고, 그리고 미국 갔다 왔고, 뭐, 저, 이, 예, 또 전국 투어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제일 뿌듯한 거는 요덕스토리 군부대 투어 갔던 거. 우리 군인 장병들에게 무료로 쫙 보여줬거든, 내가. <laughs> 그리고 이제 남은 건 뭐 이겁니다. 요덕스토리 이제 이, 이 홍보 영상, 뭐 그다음에 이렇게 놔야 되겠구만. 그다음에 요덕스토리 오에스티 노래 실황 했던 거. 그다음에 제가 이 만화책 요덕스토리도요, 여러분, 이 만화책 요덕스토리도 제가 한 오만 부를 만들어 가지고 거의 한 오만 부? 그렇지. 한 오만 부 만들어 가지고 거의 한, 한 삼만 부 정도는 제가 다 무료로 보냈어요. 학교, 이 고등학교, 초등학교, 이 요덕스토리 만화책 본 분들 많을 거예요. 이렇게라도 알리고 싶어서 그리고죠. 제가 돈 생기면 만화책 찍어서 많이 보여, 보내줬지. 근데 지금은 이 출판사가 이 요덕스토리 만화책도 좀 다시 하고 싶지만 출판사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원본 파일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지금 이때 그냥 정성산TV 구독자 이벤트 행사 해가지고 쫙쫙 보내주면 좋겠는데.
어, 아, 저도 사실은 좀 힘든 결정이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 공연자나 연출자들, 특히나 공연자, 기획자들에게는 이제 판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판권. 그러니까 그 판권이, 그리고 이게 돈이거든요, 사실은 그게. 이제 그래서 요덕 스토리를 이제 십사 년도인가까지 하고, 어떻게 하든 하자. 어떻게 하든 내가 뭐 알려, 내가 끝까지 해보자 하고, 실은 이천십삼 년도인가? 십사 년도인가? 어쨌든 그때까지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이 딱 되고 나서, 아유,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 <laughs> 쉬어야 되겠다 하고, 이 인천으로 이사 와서 평강옥을 했는데, 그저 쫄딱 망했디요, 쫄딱, 쫄딱. <laughs> 평강옥. 사실은 그 평강옥 하면서 좀 쉬고 싶었어요. 너무 달려왔으니까. 뭐, 제가 뭐 요덕 스토리만 한 건 아니거든. 뭐 평양 마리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뭐 어디 가, 어디가 갔습니까? 그렇게라도 해, 해야만 이, 이 북한 인권, 이 또 북한에서 탄압받는 그 종교인들 뭐 이런 거, 평양 마리아 뭐 이런 거라도 좀 해야만 제 자신에게, 북한에 있는 부모님에게 좀 덜 미안했어요. 후에 저 정성산의 그 뭐죠? 그 저 살다 온 이야기를 내가 또 하갔어요. 내가 이제 그 북한에다가 돈 좀 주고 가져온 사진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걸 혼자 다 하려다가 보니까 이게 좀 힘들어요. 이제 그래서 지금은 어, 이렇게 좀 해가다가 자리를 잡으면 제가 정말 제, 마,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어, 어떻게 하면 진짜 자유 대한민국으로 거듭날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왜 그 이, 이야기를 대, 되냐면, 어, 저는 그 이천육 년도 요덕스토리 공연을 하고 미국 공연 갔지 않습니까? 전 미국 공연 갔다 와서 이천칠 년도에 그 당시 노무현 정권 때 저 세무조사 받은 사람입니다. 티비에 다 나왔죠? 저 세무조사를 받아서 제가 십삼억이라는 빚을 졌어요. 그러니까 미국 공연에 가, 가, 가서 썼던 비행들이, 비, 비용들이 다 탈세가 돼버린 거야. 물론 그때도 이천칠 년도에 역삼 세무조사를 받고 나서 그 세무조사 무서운 거더만, 사람 아주 바보 만들더만. 응? 그리고 그냥 직원들 그냥, 그냥 머저리를 만들어, 머저리. 고저 그때 아주 머저리가 돼가지고 내가 자살하려고 개샹 그놈의 새끼들한테 어쨌든 십삼억 중에서 그 당시에도 저를 도와준 분이 누구냐면, 당시에 뮤지컬 요덕스토리 후원회가 있어서 후원회 회장이 당시에 박찬숙 위원님이 하셨어요. 박찬숙 위원님한테 제가 했더니 박찬숙 위원님이 정 감독님 정말 탈세한 거 없습니까? 아니 내가 뭘 탈세한 거 있어요? 내가 이렇게 어? 내가 뭔 이걸 하면서 했냐. 그때도 이천칠 년도 그 세무조사도 강압적인 거라고 당시 박근혜 당 대표께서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깎고 깎고 뭐 이게 근데 한번 세무조사에 들어가면 그 채, 뭐든 만들어야 돼. 한 육억 정도가 이제 딱 마지막에 쪼여졌는데, 야, 나 그거 갚은, 갚느라고 정말 힘들었어요. 나는 진짜. 응? 이천칠 년, 팔 년, 구 년. 왜냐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배우들, 스태프들 뭐 그거만 팔십 명 아닙니까? 또 돈을 주고 막 해야 되잖아요. 안 주면 또 다 고발해요, 노동부에. 그래서 그 빚을 갚느라고 저 여러분 그 강남에 있는 와인바에서 지배인 일도 하고 대리운전 기사도 하고 강의란 강인 다 뛰었고 아득바득해서 저는 갚았어요. 왜? 그걸 갚아야만이 제가 하는 작품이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 이야기였거든요. 북괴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 이거를 요덕 스토리를 하면서 제가 윤리적으로 어긋나면 좌파들의 타깃이 되거든, 나는. 저는 그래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제가 그 빚을 갚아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천십 년도에 간암 초기도 걸렸었어요. 그래서 그 상계동에 있는 그 원자력 병원 가서 뒤로 해서 레이저 뭐 수술도 좀 받곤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제가 여러분들 댓글은 다 봐요. 다 보고 감사하고 댓글도 다 남기고 싶은데 뭐 시간도 별로 없거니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좀 빨리 전해야 되겠다 해서 제가 오늘도 베타 테이프를 가지고 와서리고죠. 일 차 방송은 정론하고 이 차 방송을 정성산TV 특집 경축 하게 된 겁니다. 혹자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총칼보다 강한 것이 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시죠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제가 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고 생, 제가 이야기를 했냐면, 저 이천육 년도에 이 요덕 스토리로 세상 들었다 놨거든. 들었다 놨어요. 그래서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께서 당선되시고 나서 저를 통일부 업무보고하는 그 일월달 업무보고하거든요. 업무보고에 연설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했던 이야기였어요. 이명박 대통령께서. 정성산 대표 감독의 요덕 스토리가 큰 도움이 됐다. 맞거든.
휘젓고 다녔지. 그래서 문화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힘들고 어렵지만 이승만 박사 영화 닥터리, 영화 요덕스토리 딱 지금 하고 가려고 있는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 아, 다시 한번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딱 삼백만 원 정도가 됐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인출해 가지고 이제 아침에 갔다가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덕스토리 제 유튜브 방송에 올리고, 그리고 좀 많은 도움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솔직한 이야기 할게요. 저는 단순하게 제 유튜브 정성산 티비가 뭐 제 저의 그 억울함, 뭐 저의 뭐 입담, 뭐 이걸로만 시작한 거 아니거든요. 저 거대한 플랫폼을 만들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정성산 티비는 앞으로요, 여러분, 그 우파 문화의 플랫폼이 되려고 그래요. 우리가 작품 만들어서 좌점들하고 싸워보자. 그거 별거 아니거든, 그 좌점 새끼들. 응? 그래서 정성산 티비는 여러분들 많이 알려주셔야 돼요. 네? 많이 알려주시고 광고 좀 자주 봐달라요. 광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래서 정성산 티비를 플랫폼으로 해서 저희는 저희는 정말 몇 천만 원이면 만들 수 있는 이 연극도 만들 것이며, 적은 돈으로 만들 수 있는 뮤지컬도 만들 것이며, 우리 스스로가 드라마도 만들 것이며, 그런 플랫폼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제가 평강옥 망하고 나서 진짜 내가 이를 갈겼어요. 이를 갈았어요. 와, 이 내가 이렇게 당하나? 이민 가려고 진짜 뭐 준비. 그러나 성호 스님께서, 성호 스님께서 유튜브 해라. 한을 풀어봐라, 내가 그걸로. 그래서 시작한 게 정성산 티비입니다. 아무쪼록 정성산 티비 앞으로 요덕스토리 여러분들 방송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예, 자주자주 소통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으며 듬뿍듬뿍 자라는 정성산 티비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제 방송이 또 있어서 제가 또 준비해야 되니까 정성산 티비 특집 경축 여러분들 영광을 받으시라요. 감사합니다. 필승.